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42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늦가을이 되면 시골에서는 감을 따는데 다 따지 않고 가지 맨 꼭대기에 있는 몇 개는 남겨놓습니다. 왜 다 따지 않느냐고 물으니까 그것은 까치밥이라고 하면서 추운 겨울에 먹을 것이 없을 때 까치들을 위해 남겨두는 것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이나 자기 가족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누군가를 위해 홍시 하나를 남겨둘 줄 아는 마음이 진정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게 하였습니다. 이솝 우화를 보면 인간의 삶을 세 종류의 곤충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거미 같은 인간이 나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경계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그는 으슥한 곳에 덫을 놓고 먹이가 거미줄에 걸리기를 숨어서 기다리다가 걸리면 쏜살같이 달려나와 공격해 물어뜯고 진액을 빼먹으면서 살아갑니다. 두 번째는 개미 같은 인간입니다. 개미는 부지런히 열심히 일을 해서 자신의 삶을 살찌우고 궁핍하지 않게 살아갑니다. 그는 남에게 피해를 주지도 않고 유익도 주지 않는 자신의 행복만을 추구하는 사람을 일컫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은 한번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세 번째는 꿀벌과 같은 인간입니다. 꿀벌도 개미와 같이 열심히 일합니다. 그가 하는 일은 꽃을 찾아다니며 꿀을 얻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꿀만 얻는 게 아니고 식물의 수정을 도와주어 열매를 맺게 하고 그가 채취한 꿀도 자신만 먹지 아니하고 나누어 줍니다. 오늘 본 말씀에 제자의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우리 삶 속에 가장 작은 자라고 여겨지는 이들 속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우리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대하듯이 대하라는 것입니다. 톨스토이 작품 가운데 가난한 구둣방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꿈속에 가족 없이 외롭게 사는 구둣방 할아버지를 예수님이 만나주셨는데 예수님이 내일 집으로 찾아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구둣방 할아버지는 집안을 청소하고 음식을 장만하고 선물을 준비하는 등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루 종일 예수님을 기다렸지만 예수님은 오시지 않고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만이 왔습니다. 구둣방 할아버지는 그들을 평소와 같이 따뜻한 사랑으로 돌봐주었고 예수님께 드릴 음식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날 밤 예수님이 실망하고 있는 할아버지의 꿈속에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어제 오신다고 하시고 왜 안 오셨느냐고 말씀드리니까 어제 세 번이나 구두방을 찾았고 세 번 다 융숭한 대접을 받았노라고 말씀하셨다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 안에서 예배만 드리는 자가 아니라 우리 중 가장 작은 자에게 주님을 대하듯이 대하고 나누며 섬기며 사랑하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할 수만 있으면 이웃과 나누며 섬기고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